님들 모르는 사람 가슴 잡아본 적 있어요? 나 이제 여자분이었거든? 그 내가 잡은 사람이. 되게 뜬금없는데 이건 버스에서 일이었어. 내가 학생 때. 아니 이게 그거 진짜 애니메이션 같았거든. 내가 학생 때 교복을 입고서 그냥 난 손 놓고서 버스 탈 수 있다 키키키 하는데 버스가 급정거해가지고 어머니! 하면서 이게 그 앞에 계신 분의 그 한쪽은 봉을 잡고 한쪽은 앞에 계신 분의 가슴팍을 팍 잡았어. 그래가지고 어 죄송해요 하니까 여자분이 웃으면서 괜찮아요. 괜찮으세요? 하셔가지고 하고 말았어. <laughs> 살고 싶어서 뭐라도 잡은 거라고요 저는. <laughs> 근데 여자분이 좀 유쾌해서 다행이었지. 버스기사가 진짜 갑자기 급정거했어요 진짜로. 영혼 나가는 줄 알았다니까요. 남자였으면 경찰 왔다고요? 좀 민망민망했겠죠. 말캉 그것이 그녀와의 첫 만남이었다. 여름이었다. 마다코노 세카이와. <laughs> 그 이렇게 여자 가슴 만지는 법. 그 버스 기사님이 급정거했을 때 타이밍을 재다가 냅다 쥐어버린다.